네, 이번에는 이제 102번째 강의로요. 그 보험료 징수법 14조에 있는 산재보험료율 결정 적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이제 소분류 주제는요, 주된 영어로 메인이라고 하죠. 메인 사업의 기준인데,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크게 이제 그 어떤 함정이 있는 문제라기보다는요, 제가 이제 빨간색 처리를 했는데, 이 보험료 징수법상 동일한 사업주가 하나의 장소입니다. 이 산재보험은 장소적이고 물리적인 공간을 중요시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장소가 다른 지역에서 사업을 하면 각각 장소별로 적용이 되는 거고요. 요거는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하나의 장소에서 사업의 종류가 A, B, C, D, E 이렇게 있을 때 그 어떠한 산재보험료율을 적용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였고, 그 주된 사업이 뭐냐 요거를 이제 물어봤었는데요. 자, 일단은 이제 기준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사업의 종류는 그냥 출제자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주신 거고, 이 근로자 수, 보수총액, 매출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그 제가 예전에 이제 이 지금 사회보험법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그 소시적에 이제 노동경제학 강의를 할 때요. 그때 이제 쓰던 기호가 요 근로자 수를 labor라는 뜻에서 L로 썼고요. 그 1인당 임금을 wage라는 뜻의 W로 하게 되면 이게 임금 총액 또는 보수 총액이 돼요. 그래서 L이 일단은 첫 번째 기준이에요. 그 근로자 수가 많은 사업이고 이게 이제 동률이다. 그러면 W 곱하기 L인 보수 총액이 많은 사업이고 이 WL 인건비마저 똑같다. 그러면 제품 가격 price의 수량, 이 quantity를 곱한 PQ에 해당하는 매출액, 이 많은 사업을 지금 적용을 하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, 근로자 수는 요 30명, 30명밖에 안 되는 A는 바로 아웃이고요. 여기는 40명 이렇게 되는데 네 가지 사업이 나오죠. 그럼 요 범위 안에서 보수총액이 큰 거를 걸르면은 여기 12억에 해당하는 D와 E는 탈락이 되고 결국은 이 지금 15억이 돼 있는 B 아니면 C거든요. 자, 근데 이제 마지막 이제 기준인 매출액의 기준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150억, 여기는 250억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지금 요 C라고 하는 이 사업이 주된 사업이 돼서 여기에 적용되는 보험료율을 A부터 E까지 한 방에 적용을 합니다. 왜냐하면 하나의 장소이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근로자 수가 적은 A는 정답이 될 수 없고 보수총액이 적은 D와 E도 정답이 될 수 없고 근로자 수와 보수총액이 동일한 B, C가 지금 후보자로 남는데 매출액이 큰 게 주된 사업이고 C 사업에 적용이 되는 산재보험료를 모든 사업 A부터 E까지 적용한다라는 보험료 징수법 그 14조에 대한 문제가 그 이번 2023년에 출제가 됐습니다.